안녕하세요. 네, 인쭈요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수업 전에 20분 정도 빠르게 몸을 풀어보는 동작들을 진행해 볼 건데요. 천천히 하실 수 있는 만큼 진행해 주세요. 먼저 테이블 포즈를 만들어 놓습니다. 손끝을 활짝 열어놓고 발끝을 세워주세요. 그대로 열 발가락 꾹 눌러서 힙 뒷선으로 밀어내겠습니다. 두 번 호흡하고 하나. 무릎을 살짝 끌어올려서 발끝 체중 더 둘 거고요. 발가락 사이사이 스트레칭 한다고 생각해 주세요. 두 번. 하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릎 바닥 터치할게요. 그대로 발등을 낮춰 놓습니다. 그대로 복부의 긴장을 툭 풀어서 먼저 왼쪽으로 시선 틀어 발끝 바라봐 주세요. 두 번. 하나. 마시고 다시 정면 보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손끝 시선 틀어서 발끝 바라봐 주세요. 두 번. 하나 있습니다. 다시 마시는 호흡에 제자리로 돌아오고 내쉬는 호흡에 발끝을 세워놓습니다. 그대로 손끝에 힘을 줘 마시는 호흡에 턱끝을 천장에 밀어 올려주세요. 엑셀 꼬리뼈부터 움직여서 마디마디 턱끝 당겨 아랫배 바라봅니다. 다 내뱉어 놓은 상태. 다시 꼬리뼈부터 움직여 마시는 호흡에 가슴 턱끝까지 밀어 올려주세요. 엑셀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부터 말아서 아랫배 수축시키고 턱끝 다 당겨 놓습니다. 다시 마시고 꼬리뼈 가슴 턱끝 천장에 턱끝 길게 목에 있는 주름 쫙 다 펴주세요. 엑셀 내뱉어 다시 복부 당겨 턱끝 당겨 등 동글게. 다시 마시고 꼬리뼈 턱끝 천장에 엑셀 내뱉어 놓습니다. 호흡이 짧으시면 호흡 두세 번 정도 계속 반복하셔도 돼요. 마지막 하나 있습니다. 마시고 엑셀 내뱉어주세요.
네, 편안하게 본인 호흡 그대로 돌아오겠습니다. 그 상태 마시는 호흡에 힙을 뒤로 빼고 무릎을 살짝 끌어올려 힙 천장에, 내쉬는 호흡에 오른 발바닥, 발뒤꿈치를 꾹꾹 다 눌러주세요. 두 번, 하나 있습니다. 그대로 발뒤꿈치 한 번 더 묵직하게 가능하시면 더 낮춰보고, 오케이, 이제 큰 걸음 손끝 사이 걸어 들어오세요. 그대로 무릎을 살짝 접을게요. 그 상태에 손끝 등 뒤를 깍지합니다. 마시는 호흡에 손끝 팔꿈치 펴고 내쉬는 호흡에 고개 안쪽에 3, 2, 1 있습니다. 그대로 손끝을 풀어서 마시는 호흡에 아랫배 바라보며 상체 끌어올려주세요. 자, 발끝을 모아놓은 상태. 마십니다. Hands up, 손끝 밀어 올려서 바라봤다가 내쉬는 호흡에 무릎 접어서 힘드시면 복부 허벅지 밀자. 그대로 오른발끝을 힙 뒤로 밀어낼게요. 그대로 오른손 바닥에 있고 왼손 끝 어깨 열어서 천장. 3, 호흡하세요. 2, 1 있습니다. 왼손 바닥 그대로 낮춰놓고 오른 무릎도 낮춰주세요. 자, 이번에는 오른손 끝 끌어올리겠습니다. 마시고 3, 2, 1. 다시 마시는 호흡에 오른손 끝 상체 그대로 끌어올려서 오른손 끝 길게 등 뒤로 밀어내주세요. 호흡합니다. 3, 오른손 바라보고 2, 1. 오케이. 다시 마시는 호흡에 손끝 바닥 그대로 낮춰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왼발 끝 천장이 스플릿 길게 열어놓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플랭크 포즈로 바로 만들어서 내쉬는 호흡에 차투아리, 힘들면 배가 바닥, 마시는 호흡에 발등 누르면서 가슴 열어놓습니다. 턱끝을 천장 위로 밀어 올리고 가능하시면 등 뒤 벽을 바라봐 주세요. 호흡합니다. 손끝에 힘주어 가슴 더 up. 하나, 두 번, 세 번. 마시고 정면 보고 내쉬는 호흡에 가능하시면 팔꿈치 접었다가 down dog까지. 두 번. 하나 있습니다. 다시 왼발 끝 그대로 끌어올려 오른발 뒤꿈치를 up 올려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무릎 접어 이마. 손끝 사이 다시 왼발 끝 터치 있습니다. 오른발 끝을 세울게요. 두 손 허리 받쳐서 상체 올려놓습니다. 정면 바라볼게요. 그대로 세 카운트 3, 2, 1. 손끝 깍지 낍니다. 머리 높게 한번 올려볼게요. 그 손끝 가능하시면 바라보고 힘드시면 정면. 마시는 호흡에 가슴 활짝 오픈합니다. 세 카운트 3, 2, 1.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정면 바라보세요. 손끝 바닥 터치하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발 끝 앞으로 복부 허벅지 밀착하세요. 마시는 호흡에 hands up 손끝 밀어 올려볼게요. Exhale 내쉬는 호흡에 복부 허벅지 밀착. 좋습니다. 왼발 끝 힙 뒤로 다시 왼손 바닥 낮춰놓고 오른 어깨 가슴 열어 손끝 바라봅니다. 3, 2, 1 있습니다. 다시 오른손 바닥 낮추고 왼무릎 바닥 터치할게요. 다시 왼손 끝 천장에 밀어 올려주세요. 세 카운트 3, 2, 1. 마시는 호흡에 상체를 그대로 위로 끌어올려 골반 한 번 더 누르고 왼손 끝 더 뒤로. 세 카운트 3, 2, 1. 다시 마시는 호흡에 손끝 바닥 낮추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발 끝 천장에 split 길게 밀어냅니다. 마시고 plank pose. Exhale 차투아리 단다. 마시는 호흡에 발등 누르면서 가슴 오픈. 그 상태 유지 3, 2, 1. 마시고 정면. 내쉬는 호흡에 가능하시면 팔꿈치 접었다가 down dog까지. 한숨 다시 비워내세요. 오른다리 올라갑니다. 왼발 뒤꿈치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 접어 이마. 손끝 사이 오른발 끝 터치. 다시 마시는 호흡에 두 손 허리 받쳐서 올라올게요. 내쉬는 호흡에 오른 무릎 전진. 다시 세 카운트입니다. 3, 2, 1 있으세요. 자, 힘드신 분들은 그 상태 유지. 가능하시면 깍지 껴 머리 위로. 오케이. 오케이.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가슴을 조금씩 더 오픈. 3, 2, 1. 다시 천천히 돌아올게요. 마시고 두 손 바닥 터치하고 내쉬는 호흡에 왼다리 번쩍 앞으로 복부 허벅지 밀자 내뱉습니다. 다시 이번엔 무릎을 접어볼게요. 우카타. 마시는 호흡에 hands up. 발 뒤꿈치 최대한 체중을 두고 상체 천천히 끌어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마시고 정면 보고 내뱉어 다시 복부 허벅지 밀자. 마시는 호흡에 허리 한번 필게요. Exhale. 내뱉어 차투아리. 마십니다. 상체 한 번 더 길게 열어주세요. Exhale. 내뱉어 down dog 가겠습니다. 한숨 다시 비워내세요. 좋아요. 오른발끝 천장이 왼발 뒤꿈치 heel up. 내쉬는 호흡에 무릎 접어 이마. 손끝 사이 오른발끝 다시 터치합니다. 그대로 왼무릎 낮추고 허리 펼쳐 놓습니다. 다시 깍지 껴 무릎 잡아주세요. 골반 앞으로 한 번 더 묵직하게 밀어냅니다. 세 카운트 3, 2, 2, 골반 한 번 더 밀어내고 1. 손끝 힙선 잡고 골반 앞으로 한 번 더 밀어내세요. 가슴 열어서 15도 정도 바라보고 세 카운트. 손바닥으로 힙선 앞으로 밀어내면서 3, 2, 1 있습니다. 다시 시선 정면 바라보고 그대로 오른발끝 반뼘 정도 바깥쪽으로 열어주세요. 오른발바닥이 천장으로 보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 상태 팔꿈치 바닥 낮춰주세요. 가능하시면 왼다리도 길게 펼쳐놓습니다. 세 카운트 3, 2, 1 있으세요. 손바닥 바닥 누르면서 다시 골반 한번 낮추고 손끝 세워 허리 핍니다. 세 카운트 3, 2, 시선 정면 1. 다시 왼무릎 낮춰주세요. 그대로 오른다리 길게 펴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낮출 수 있는 만큼 길게 밀어낼게요. 허리 편 상태 힘드신 분들은 계속 앞으로 밀어내는 거예요. 시선 정면 바라보면서 3, 왼쪽 골반 더 누른 힘 허리 피세요. 2, 1 있습니다. 계속 힘드신 분들은 앞으로 밀어내면서 정면. 다시 오른 무릎을 천천히 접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으로 틀어서 왼발끝 세우고 오른 힙을 다 낮춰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 무릎이 앞으로 나오면 안 돼요. 무릎 바깥쪽 밀어내세요. 그대로 무릎 바깥쪽 밀어내면서 왼손으로 그대로 발목을 잡고 오른손 천장에 마시고 오른 무릎 바깥쪽 밀어내면서 천천히 오른팔 기엽선 가능하시면 발날 잡고요. 그대로 가슴을 천천히 열어서 머리 뒤통수가 정강이에 살짝 닿을 만큼. 자, 하나. 힘드신 분들은 그대로 계속 가능하신 만큼 조금씩 조금씩 낮춰주세요. 무릎 딸려오지 않기. 두 번, 세 번 있습니다. 네 번, 한 번만 더. 다섯. 마시는 호흡에 상체 그대로 끌어올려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으로 상체 틀어 한숨 비워냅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차투아리 단다. 마시는 호흡에 발등 눌러서 가슴 오픈. Exhale. 차투아리 갔다가 down dog.
두 번. 호흡하세요. 하나. 좋습니다. 왼발 끝 천장에 오른발 뒤꿈치 heel up 올려놓고 내쉽니다. 무릎 접어요. 손끝 사이 왼다리 앞으로. 오케이. 오른발 끝 세워놓으세요. 무릎 터치하고 깍지 껴보겠습니다. 무릎이 골반 앞으로. 세 카운트 3. 흉식 호흡입니다. 복부 계속 잡으려고 노력하세요. 두 번. 한 번 더 있습니다. 하나. 어깨 한번 낮췄다가 손끝을 힙선, 골반선에 둘 거고요. 골반을 앞으로 천천히 밀어낼 거예요. 시선 15도. 3, 2, 손바닥으로 계속 힙선 앞으로 1. 좋습니다. 마시고 정면 두 손 바닥 터치하세요. 왼발 끝을 반뼘 정도 바깥쪽 열어서 발바닥이 천장으로 보일 수 있도록 오픈을 할게요. 이번에는 팔꿈치 바닥 낮춰놓습니다. 오른다리를 길게 펴서 손끝 사이 바라보세요. 이때 골반이 따라가면 안 돼요. 오른힙 다시 누르고 하나, 왼쪽 골반 오픈. 둘, 세 번 있습니다. 가능하시면 손끝을 세워서 허리 펴고 골반 다시 앞으로. 하나, 두 번, 허리 더 세웠다가 셋. 다시 마시는 호흡에 오른 무릎을 낮추고 두 손 바닥, 왼발 끝 꼼지락 그대로 배꼽 선으로 당겨주세요. 자, 왼다리 펴볼게요. 마시고 발끝 세웠다가 내쉬는 호흡에 가능하신 만큼 천천히 밀어냅니다. 가능하신 만큼 두셔서 오른힙도 낮추고 시선 정면. 오케이. 다시 호흡할게요. 가능하신 만큼 미끄러져 내려가는 거예요. 하나, 허리 펼쳐놓고 어깨 올라가시면 안 돼요. 힘드시면 다시 몸쪽으로 다리를 당기세요. 두 번, 세 번, 오른힙 한 번 더 눌러놓습니다. 다시 호흡 비워내세요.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왼무릎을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당겨 놓고요. 그대로 오른쪽으로 상체를 틀 거예요. 다시 왼발끝을 몸쪽으로 타이트하게 이렇게 당기고 발끝은 사선입니다. 여기에서 오른발끝에 힘을 주고 오른손으로 발목을 잡죠. 왼무릎을 바깥쪽으로 빼서 왼손 천장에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상체 낮출 거예요. 이때 오른 어깨까지 바닥이고 왼손 발날 잡아서 가슴 오픈, 머리 뒤통수 정강이 터치. 하나, 호흡합니다. 둘, 힘드시면 가능하신 만큼 계속 밀어내세요. 셋, 왼무릎 따라오지 마세요. 네 번, 다섯. 마시는 호흡에 상체 그대로 다시 끌어올려 와서 내쉬는 호흡에 차투아리 단단. 마시는 호흡에 up dog으로 Exhale. 내뱉어 차투아리 갔다가 down dog. 한숨 비워냅니다. 그 상태에 무릎 바닥 터치하고 아기 포즈를 휴식. 편안하게 세 번 호흡. 두 번, 하나. 마십니다. 상체 그대로 다시 끌어올려 주세요. 네, 정면 바라봐 줄게요. 네, 그 상태에서요. 오케이, 트위스트 한 동작 진행을 해볼 거예요. 두 다리 길게 펼쳐 놓을 거고요. 손끝은 힙선에 있습니다. 손끝, 힙선. 그 상태 마시는 호흡에 오른 무릎을 왼무릎 옆선 사이드로 세울게요. 허리 펴서 내쉬는 호흡에 무릎 낮추고 시선 오른쪽 어깨 틀어서 손끝 바라봅니다. 이때 오른 가슴을 천장으로 더 끌어올려 손끝 보세요. 하나, 둘, 셋. 가슴 더 천장에 오른 가슴. 네 번, 다섯 번 있으세요. 마시는 호흡에 무릎 다시 세우고 내뱉어 바닥. 반대쪽 왼무릎이고요. 마시고 허리 한번 폈다가 내뱉습니다. 다시 상체 가슴 올라와 왼손끝 바라볼게요. 하나, 둘, 세 번, 네 번, 한 번 더, 다섯. 마시고 정면 보고 두 다리 펼쳐서 오케이, 발끝 몸쪽으로. 네, 편안하게 두세 번 정도 호흡하면서 지금의 내 몸 상태 잠시 느껴봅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